삼월 말에 추위가 닥쳤을 때 잎이 시들었었는데 다시 이렇게 나와서 왕성하게 크고 있습니다. 왕다래입니다. 왕다래. 여기 한 그루와 이쪽에 또 한 그루가 있죠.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긴 또 짱가가 여기 와서 돌다가 잎이 부닥치면서 이렇게 됐죠. 용성 이 호 왕다래가 아주 열심히 잘 커가고 있습니다. 적다래도 있습니다. 빨간색 열매가 익는 그 다래도 한 포기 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파란색 열매가 열리는 왕다래 두 포기와 빨간색 열매가 열리는 적다래 한 포기에서 세 포기를 여기다 심어서 위에 쭉 크면은 이제 멋지게 그늘을 만들면서 열매를 계속 맺겠죠. 그래서 술도 담고 먹기도 하고 여기는 다래 공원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왕다래입니다.